저는 출판사 교재 영업을 했었고요. 의료기기 영업부터 출판사 대학교 교재 영업까지 하면은 거의 한 십 년 정도 했었습니다.
플랜트 회사에서 캐드 그냥 사무직.
처음에는 보험 영업과 그 자동차 세일즈라는 거는 저의 마지막 보류로 생각을 했었어요. 영업이라는 걸. 너무 이제 하기 싫었고 처음에는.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가장의 위치가 있다 보니 이제 어쩔 수 없이 하게 되었는데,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있는 지역이 이천이거든요. 이천은 제 고향이 아닙니다. 거기서 이제 아는 사람도 없고 지인들도 없고, 거기에 대해서 오히려 저는 좋게 생각을 했던 게 아무도 없는 자리에서 창피한 게 없었어요. 개척 영업이라고 하죠. 개척 영업을 통해서 많이 힘들게 돌아다니고 했었는데, 어떨 때는 진짜 뭐 그냥 들어갔다가 소금사례도 맞아보고 물도 맞아보고, 결국에는 그 고객이 개척 영업을 한 지 한 오 년 정도 됐을 때는 제 고객이 됐어요. 진짜 정말 이제 뿌듯함을 많이 느꼈고 열심히 한번 해봐야 되겠다, 그런 어, 발판이 됐.
솔직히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는 어린이집 보내면은 그나마 조금 여유 있잖아요. 그때 제가 아르바이트나 이런 걸 알아보려고 했었거든요. 일을 하고 싶어가지고 계속 일을 했던 사람이니까 집에서 쉬는 게 싫어가지고. 근데 아기가 어리다 보니까 채용이 안 되더라고요. 저는 계속 집에서 아기 엄마로 있고 싶지 않았어요. 일하면서 아기도 보면서 집안도 살피면서 이런 티비 속의 연예인 같은 삶, 그런 거 하고 싶었죠.
삼성화재 그런 교육 프로그램이라든지 에스에스유나 그 엠비에이를 통해서 전 지점장한테 무조건 보내달라고 했었어요. 그래서 거기에서 알씨들을 만나고 업무에 대한 부분을 공유를 하다 보니 저 또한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.
저희 이모가 삼성화재에 계셨었어요. 그래갖고 교육 받아보라고 해가지고 안 하려고 했었거든요. 보험 영업이라는 거를 생각을 단 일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. 근데 교육 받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빨리 일하고 싶다고 <laughs> 이렇게 했었어요. 그냥 공부하는 게 재밌었어요. 알지 못했던 것들을 알게 돼서 되게 재밌었어요. 그래서 빨리 일을 하고 싶었어요. 코드 나와서 일을 하고 싶었었어요.
삼성화재 때문에 저희 가족들이 맛있는 것도 먹고 학원도 다니고 여행도 가고 뭐 자동차도 구매하고 그런 거에 대한 뿌듯함을 많이 느끼고요. 그다음에 삼성화재가 잘 돼야 저 또한 거기에 대해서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, 그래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삶의 목표요. 삶의 목표는 아무래도 제일 첫 번째는 누구나 다 말씀을 하시겠지만 가족을 위해서 어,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알씨님이 이제 되신다고 하면은 저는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일 년, 이 년 어, 버텨봐라. 모든 일은 다 힘든 건 마찬가지예요. 이 일을 하면서 가장 가치 있고 또 성과가 있는 직업은 알씨라고 생각을 하고, 오래 할수록 가치가 있는 직업인 것 같습니다.
집에만 있다가 나와서 누군가와 다 어울리고 맨날 출근할 수 있는 곳이 생기고 이게 너무 그냥 좋았어요. 저희 딸은 제가 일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.
출근할 때도 지가 먼저 엄마 출근해 하고 동생 그냥 유치원 데려다주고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. 누릴 수 있는 게 많아져서 그런 것 같아요. 저로 인해서. <laughs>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건 저는 다 시켜줄 수 있으니까 이제 제가 일을 안 했더라면 할 수가 없는 부분이잖아요. 되게 자랑스러워. 저희는 다 애기들이 어리다 보니까 방학 때는 다 지점으로 애들을 데리고 와요. 그래가지고 이게 막내는 한 십팔 개월 요때부터 거의 진짜 어린이집이었죠. 애기 키우면서 할 수 있는 직업이라서 저는 제일 먼저 선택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나이 제한이 없잖아요. 할 수 있잖아요. 저희 손주가 <laughs> 생길 때까지 저는 끝까지 <laughs> 해볼 생각입니다.
일단 우선 해봐라. 해보고 나서 어떤 일이든지 다 힘들고 어렵다. 안 해보고서 그거를 판단하지 말고 일단 하면은 그런 가치를 느낄 수가 있고, 그다음 회사가 도와줄 수 있고, 그렇게 하다 보면은 본인의 그 영업에 대한 노하우나 그런 게 생기다 보면은 충분히 당신도 할 수 있다.
삼성화재 알씨에 당신이 딱이다!